안녕하세요, 듀니입니다. 여기는 태국의 룸피니 공원인데요. 다양한 도마뱀을 볼 수 있는 게 특색이고, 룸피니라는 이름은 석가가 탄생한 네팔의 도시 이름에서 따왔다고 합니다. 이 공원은 또 지하철로 쉽게 오실 수 있는 곳이기도 한데요. 공원 초입부터 도마뱀을 발견할 수 있었고요. 곳곳에 크고 작은 도마뱀이 많으니 쉽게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공원의 시그니처이죠. 물왕 도마뱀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. 여기는 정말 평화로운 공원이고 현지인들도 많았습니다. 여기는 지하철 실롬역에서 내리시면 쉽게 찾아오실 수 있는데요. 제가 이 공원을 찾아온 두 번째 이유는 무료로 호수를 돌아볼 수 있는 오리배였습니다. 타러 가볼까요? 구명보트를 착용해야 되고요. 구명조끼를 입고 도마뱀들의 동선을 따라 공원을 한 바퀴 돌면 20분이 훌쩍 지나더라고요. 태국 여행 오시면 한 번쯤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.